행정법의 일반 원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모두 고르면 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행정법상의 일반 원칙은 이제 불문법이죠. 불문법. 행정법의 법원 중에서 불문법인데, 행정법의 일반 원칙을 다른 말로 조리라고도 합니다. 조리. 그래서 법률 우위의 원칙에서 오로지 성문법만 지키면 끝나는 게 아니라 불문법상의 원리인 관습법이나 판례법, 그리고 조리를 준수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수험적으로 중요한 게 이제 조리예요. 조리. 그동안엔 불문법이어서 뭐 명문의 규정이 따로 없었단 말이에요. 없었다. 특히 이제 비례 원칙 있죠. 비례 원칙. 비례 원칙은 우리 헌법 37조 2항의 법치국가 원리에서 파생되는 헌법상의 기본 원리로 봅니다. 기본 원리로. 기역번이 맞는 지문이죠. 평등의 원칙도 우리 헌법 11조에 이제 규정이 있는데, 원래 같은 것은 같게, 다른 것은 다르게 취급해야 되는데, 같은 것을 합리적 이유 없이 자의적으로 다르게 취급하는 것을 금지합니다. 금지. 그와 관련해서 그 자기 구속의 법리의 이론적 근거를 평등의 원칙에서 끌어내기도 하고, 신뢰 원칙에서도 끌어내기도 하는데, 다수 견해는 평등의 원칙에서 끌어내요. 평등의 원칙에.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위법한 선례에 대해서는 자기 구속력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선례는 기본적으로 적법해야 돼요. 적법. 그래서 니은번은 틀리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디귿번에 오게 되시면 이제 임용 결격 사유가 있는데, 임용 결격 사유. 우리 국가공무원법 제33조 보게 되면 임용 결격 사유가 쭉 규정되어 있단 말이죠. 그래서 국가공무원이 될 수 없는 결격 사유가 있게 되면은 그 사람은 공무원으로 채용하면 안 됩니다. 근데 깜딱 그걸 알지 못하고 임용시켰다가 뒤늦게 이제 발견하고 나서 요걸 취소하는데, 우리 행정법에서는 이제 취소라는 말이 있어도 그게 취소란 말로 무조건 단정지으면 안 돼요. 그 취소의 의미가 철회의 의미일 수도 있고, 또는 무효인데 취소라고 써져 있는 경우도 있는데, 우리 판례는요, 임용 결격 사유가 있는 사람인 줄 모르고 임용을 한 뒤에 그 결격 사유를 알게 됐을 때 그 하자를 취소가 아니라 무효 사유로 봐요. 무효 사유. 따라서 이 취소는 굳이 이야기하면 용어는 취소를 썼지만 무효를 확인하는 거예요. 무효를. 그래서 이제 요 무효를 확인하는 부분에 관련해서 우리 신뢰 본칙 있죠. 신뢰 본칙. 요 신의칙은 취소 사유일 때만 적용되지 무효의 사유일 때는 신의칙이 적용되지 않아요. 그래서 디귿번도 틀린 지문이 돼요. 틀린 지문이.
특히 이제 중요한 게 이제 리을번이 되겠어요. 리을번이. 우리 행정기본법에 그동안에는 규정이 없었던 행정법상의 일반 원칙, 그 불문법에 관한 조문들이 쭉 들어왔는데, 우리 행정기본법의 비례원칙이나 부당결부 금지 원칙, 평등의 원칙, 신뢰 원칙에 관한 조문들은 다 들어와 있어요. 들어와. 근데 요 자기구속의 법리에 관한 조문들은 우리 행정기본법에 신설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특히 리을번을 잘 챙기셔야 돼요. 리을번을. 그래서 정답은 1번 기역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행정법 그 총론 파트에서 이렇게 이제 행정법상 일반 원칙이 시험 출제가 아주 잘 됩니다.